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뒤태, 젊음을 상징하는 그런 어, 이렇게 곧은 몸매 있잖아요. 그 몸매, 그리고 어, 골다공증도 예방하고 또 무엇보다도 어, 이렇게 소화기가 안 좋은 사람들, 위장 이런 게 어, 제대로 운동을 하지 않아서 어, 가스가 차고 항상 속이 더부룩하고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또 나이 들면서 자꾸 이렇게 배둘레함 생기잖아요. 이 배와 허리 주변에 복부 비만 때문에 어, 외모적으로도 신경이 많이 쓰이고, 또 이게 내장 지방이 쌓이면 무엇보다도 이게 또 여러 가지 성인병의 원인이 되고, 또 지방간이나 뭐 이런 거 문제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뭐 당뇨나 고지혈증 이런 것들도 이 복부 비만이랑 굉장히 많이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데, 이 허리를 좀 날씬하게 만드는 방법 있죠. 어, 위장관 운동 촉진, 골다공증 예방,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날렵한 몸매, 그리고 나이 들면 다리도 좀 이렇게 똑바로 펴지질 않고 다리가 약간 그 무, 무릎이 구부정해지잖아요. 그리고 허리도 등도 이렇게 구부정해져요. 그리고 어, 이 어깨가 그냥 이렇게 내려앉는 느낌, 초가 지붕이 내려앉는 것처럼 이 어깨 이런 데도 이렇게 내려앉는 느낌이 드는, 그게 또 사람을 굉장히 나이 들어 보이게 하고, 어, 겉보기로 외모적으로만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우리 몸이 훨씬 더 빨리 노화되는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이런 모든 측면에서 봤을 때 운동이 필수인데요. 그냥 운동 사람들이 막연하게 많이 걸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걷는 것보다는 걷다가 뛰다가를 하시라고, 그래야지 훨씬 근육도 붙고 혈액순환 촉진 효과도 크고, 어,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좋다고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굉장히 가슴 아픈 저희 그 환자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분이 생기산을 오래 드신 분이고, 그래서 뭐 혈관 관리 이런 거는 잘 되셨겠죠. 어, 나름 여러 가지로 이익을, 그러니까 유익을 많이 보셨을 텐데, 그분이 골다공증이 심하다라는 거를 아무도 모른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갑자기 그분이 한 팔십 정도 되신 분이라 연로하시니까, 어, 그냥 주저앉을 수 있잖아요. 흔히 이렇게 사람이 다리가 힘이 없으면 또 발을 헛디디거나 하면은 주저앉을 수 있는데, 그렇게 주저앉았다고 해서 뼈가 그렇게 바스러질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분이 얼마나 골다공증이 심했는지 뼈가 다 바스러지신 거예요.
저한테 무슨 방법이 없냐고. 왜냐하면 병원에서는 해줄 게 없다 그러고, 그분은 이제 누워만 지내야 되고 화장실도 혼자 못 가서 옆에서 누가 대소변까지 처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극심한 통증 때문에 살 수가 없는 거죠. 이게, 이게 사실상 너무나 여러분 끔찍한 일 아니에요. 이게 정신이 멀쩡한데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것. 그러니까 이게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거 진짜 중요하고요. 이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방법이 여러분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 먹는 거 가지고 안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골다공증이라는 거 우리가 얼굴에 주름이 생기는 거나 근육이 빠지는 것처럼 노화 현상이거든요. 노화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방법을 써야 되는 거예요. 약으로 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강조하는 거, 근육을 만들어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육이요, 별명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제이의 뇌라는 별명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이의 심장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심장. 그러니까 근육이 잘 있는 사람들이 혈액순환이 잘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이 심장이, 왼쪽 가슴에 있는 이 주먹만한 심장이 얼마나 힘이 좋아야 이 전신의 피를 다 돌릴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심장만의 힘으로 되지 않고 근육의 힘으로, 특히 정맥 같은 것은 근육의 힘으로 그 피가 역류하지 않고 제대로 도는데요. 근육이 빠지면 팔다리가 저린 거예요. 근데 나이가 사람들이 한 삼십 이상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지극히 자연적으로 근육이 없어져요. 그래서 운동으로 관리를 하지 않으면 어느새 근육이 다 빠져 있고요. 또 이 근육의 또 다른 별명이 제이의 뇌라고 했잖아요. 이게 근육을 잘 만들어야 이게 뇌가 살아있어요. 나이 들면서 자꾸 걷는 것도 내 맘대로 되지 않고 민첩해지지 않고 사람이 행동이 느리고 둔해지고 정교한 동작 같은 것이 잘 안 되거든요. 이런 것이 합쳐지면서 기억력이 더 현저히 둔화되면서 치매까지 연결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근육은 우리가 체계적으로 만들어야 되고 관리해야 되는 일인데요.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름 제가 <laughs> 고민을 해서 어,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무엇보다도 근육 관리를 제가 하고 있잖아요. 제가 몸이 좋지를 않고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제가 살기 위해서 걷기 운동을 시작했고, 걷기 운동을 하다가 아, 걷는 것은 한 사십 분 정도 걷고, 어, 하면은 이 손가락 끝이 부풀더라, 이런 것도 제가 알게 되었고요. 또 그냥 계속 걷는 것만 하는 것보다 걷다가 뛰다가가 훨씬 효과가 더 좋다라는 것도 스스로 터득하게 되었는데, 그 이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 운동도요, 어, 제가 배우기도 했지만 스스로 제가 삶에 적용하면서 제가 터득한 거예요. 또 제가 이십 대가 아니고 삼십 대가 아니기 때문에, 어, 훨씬 더 이렇게 취약하잖아요. 운동을 잘 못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어, 스스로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눈높이에서 할 수 있는 그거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크게 강조하는 것이 홈 트레이닝으로서 스트레칭하고 그 다음에 어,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거거든요. 코어라는 것이 우리 몸의 중심부를 얘기하잖아요. 보통 골다공증도 그렇고 위장관 운동을 촉진해주는 그런 근력 운동도 전부 코어 근육에서 다 되더라고요. 이 가슴, 배 여기랑 엉덩이까지 그리고 허벅지 정도까지 있잖아요. 이 부분이 제대로 튼튼하고 운동이 잘 되면 어, 속이 더부룩한 사람들, 가스가 잘 안 빠지는 사람들 그냥 트림 나오고 가스 빠지고 바로 화장실 가고 싶고 이럴 정도로 이게 장 운동이 촉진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만 했을 때도 벌써 이 골다공증을 어, 예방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그리고 우리 뒤태 등도 곧고 허리도 잘록하고 엉덩이는 또 빵빵하고 이런 <laughs> 식으로, 물론 제가 아직 그렇다라는 얘기는 아닌데요. 여러분 한 가지 어, 중요한 이야기, 우리 나이가 들면서 자꾸 그 젊은 호르몬이 이제 좀 고갈되잖아요. 그래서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또 각종 여러 가지 우리 몸에 그런 호르몬들이 이렇게 어, 이렇게 수치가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그런 젊은 호르몬의 그 원천이 어디냐? 엉덩이에요. 여러분 아세요? 나이 들면 엉덩이 태가 달라진다라는 거. 엉덩이가 어, 이렇게 처져요. 처지고 이렇게 꺼지면서 아래로 처지면서 모양이 이상하게 되는데요. 이게 엉덩이가 위로 탁 붙어 있는 사람 보면은, 아, 이게 젊었을 때는 저게 본래 엉덩이는 저렇게 생기는 거 아니야? 엉덩이가 너무 뒤로 나오면 우리 오리궁둥이라고 놀리기도 했었는데요. 약간 나이가 들수록 그렇게 뒤로 엉덩이가 나오게끔 엉덩이 근육을 만들어주는 것이 젊음을 유지하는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앞으로 보여드리는 운동이요. 하체 스트레칭과 코어 근육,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그런 운동에 제가 집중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너무 제가 서두가 길었죠? 이제 한번 함께, 저와 함께 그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하체 스트레칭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많이 떨리는데요. 일단 요런 패드 하나 깔아 놓으시고 요런 자세로 다리를 뻗고 앉으신 다음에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끝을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쭉 손을 잡는 느낌으로 엎드려 보세요. 보통 이렇게 끝까지 다 안 닿아도 되고요. 어, 여기까지밖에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만큼만 하셔도 돼요. 어, 우리의 목표가 요 발 뒤꿈치에서부터 다리 뒤로 엉덩이까지 허리까지 있는 요 근육을 지그시 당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배가 여기 붙는다, 뭐 등이 여기 부-, 등이 완전히 접어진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당겨지는 그 느낌을 느끼시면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속으로 하나, 둘, 셋 세면서 이렇게 쭉 당겨주세요. 당길 수 있는 만큼 더 쭉 당겨서 최대치에 멈춰서 지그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더 당겨주세요. 할 수 있는 만큼. 상당히 시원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잠이 잘 오거든요. 하체 부종 같은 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족저근막염 있으신 분들 이 발바닥을 이렇게 지그시 당겨주니까 그 염증 해소에도 도움이 많이 돼요. 몇 번을 이렇게 반복하셔도 되고요. 두 번째, 한쪽 다리를 무릎 위로 이렇게 올리세요. 접어서 올린 다음에 허리를 펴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해요. 이쪽 발을 잡아서 당겨 보겠습니다. 안 잡히시는 분들은 아까랑 똑같이 그냥 당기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쭉 당겨서 점점 할 수 있는 만큼. 그러면 뻗은 다리 뒤쪽보다도 접은 다리 요 아래쪽에서부터 엉덩이 여기가 제일 많이 당기거든요. 예, 느낌이 상당히 시원하실 거예요. 쭉 당겨서 하나, 둘, 셋 쭉 당겨서 할 수 있는 만큼 폈다가 다시 또 하셔도 돼요. 쭉 당겨서 완전히 접어지는 분들은 등까지 다 접을 수도 있어요. 무리하지는 마시고요. 쭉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다리 바꿔서 아, 제가 시원한데요. 당겨보겠습니다. 쭉 시원하실 거예요. 엉덩이 당기시죠? 신기한 거는요, 근육을 쭉 당겨주면 이 당겨질 때 근육이 뼈를 자극해요. 그래서 골다공증이 치료된다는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근육이 뼈를 자극하거든요. 여러분, 골다공증 약이 뼈를 자극하지 못해요. 근육이 뼈를 자극해요. 스트레칭만 해도 골다공증이 골반뼈에 잘 생기거든요. 이 골반뼈가 다 숭숭숭 구멍이 나서 나중에 주저앉았는데 뼈가 다 바스러졌더라, 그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 스트레칭만 해도 적어도 뼈가 부서지진 않아요. 꼭 해보세요. 이게 끝나면 이번엔 한쪽 다리를 이렇게 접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은 어, 다리 바깥쪽 근육이 당기거든요. 이게 뻗은 다리의 바깥쪽 근육이 쭉 당기는데 어, 나이가 들면 다리가 휘어요, 보통. 바깥쪽으로 주로 휘는데요. 이게 근육을 당기면 휨을 방지할 수 있어요. 나이 많이 먹었는데도 다리 곧은 사람이 있거든요. 이게 젊음의 비결이잖아요. 이것만으로 다리가 곧아질 수 있다면 그런 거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정해져 있진 않고요. 여러분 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이거를 자기 전에 요 세 가지 동작을 반복하시잖아요. 잠이 훨씬 잘 와요. 이제 이것만으로 가장 간단한 하체 스트레칭은 어, 대강 했고요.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동작이 더 남아 있었네요. 이거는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발을 이렇게 앞으로 뻗고요. 최대한 엉덩이를 뒤로 빼요. 발을 이렇게 한 상태에서 발끝은 앞으로 당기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 요 뻗은 다리 뒤쪽이 이렇게 쭉 당기거든요. 요 상태에서 손은 양쪽을 짚고 허리를 굽혀서 배가 여기 허벅지 위쪽에 닿는 느낌으로 이렇게 엎드리시면 돼요. 이때 이 굽, 굽힌 무릎이 바깥쪽으로 나가지 않게, 엉덩이가 바깥으로 이렇게 빠지지 않게 여기를 일직선으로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상당히 시원하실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이 발바닥을 다시 내려서 그대로 뒤쪽에 있는 이 발을 들어요. 그래서 이 팔로 여기를 잡고 어깨를 펴요. 이렇게. 저는 처음에 이 자세 할 때 악소리 났었어요. 비틀비틀 하다가 자빠졌었거든요. 상당히 시원합니다. 이것도. 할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쭉 당겨주시고요. 이번에 반대편으로 이렇게 해서 아까처럼 발을 들고 엉덩이 뒤로 빼고 몸을 접어서 가슴이 배가 다리에 닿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발을 누르고 뒤쪽 발을 들어서 이 손으로 여기를 잡고, 이때 이걸 너무 심하게 당겨서 요 발 뒤꿈치가 여기 허벅지에 닿게끔 그렇게 해버리면 이 근육 다칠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안 잡히는 사람은 안 잡히는 대로 비슷한 모양을 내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수건을 걸어가지고 수건으로 이렇게 손이 안 닿는 부분을 수건으로 보정해서 자세를 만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고개는 좀 젖히면 좋고 가슴을 쫙 펴고 이 자세를 어, 얼마간 한 십 초 정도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하체 스트레칭은 끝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두 번째, 어, 플랭크 동작을 해볼 텐데요. 이 플랭크 동작이 우리 몸의 배와 어, 허리 부분, 이 코어라고 하거든요. 우리 몸의 중심부의 근육을 만들어요. 이게 만들어지면 골다공증 절대 오지 않고요. 무엇보다도 옆구리 살이 다 빠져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이렇게 S라인, 허리가 잘록한 허리를 만들 수 있고요. 아랫배에 다 들어가고 <laughs> 그리고 정말 곧은 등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또 특히 좋은 것이 어, 위와 장의 운동을 촉진하거든요. 그래서 요걸 하다가 바로 트림 나오고 방귀 나오고 화장실 가고 싶고 그런 배변 촉진 작용, 소화 촉진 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모로 뭐 젊은 사람이나 나이 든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리고 무엇보다 공간이 이 공간이면 끝이니까요. 요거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윗몸 일으키기를 많이 했었는데 요 동작을 하면서 윗몸 일으키기가 시시해졌어요. 이게, 어, 그렇게 효율적이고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기본 플랭크 자세부터 약간 변형된 플랭크 자세까지 지금 시작해 볼게요. 우선 기본 플랭크 자세는 발을 붙일 수도 있는데요. 약간 벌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벌려서 할 수도 있고, 손은 보통 이렇게 깍지를 끼는데요. 기본 플랭크 자세는 깍지를 낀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위로 띄우지 마시고 바닥에 딱 붙여서 요 상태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중요한 게, 어, 등이 똑발라야 되고요. 고개는 약간 들어야 되고 엉덩이가 너무 들리거나 너무 꺼지면 안 돼요. 이게 몸이 머리, 목에서부터 엉덩이까지 이렇게 일자로 연결된 막대기가 된 느낌, 단단한 막대기가 된 그런 느낌이어야 되거든요. 요 자세를 유지하시는 거예요. 요게 한 기본, 이게 기본 플랭크 자세인데요. 이거를 한 사 분 정도 할 수 있으면 젊음 유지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사 분 유지하는 게 상당히 힘들고 지루하고, 어, 보통 사 분은 어림도 없는데요. 처음에 아, 나는 삼십 초밖에 못해 이런 사람들은 삼십 초씩 네 번, 세 번, 세 번, 네 번 나누어서 하셔도, 어, 금방금방 이게 시간이 연장이 되면서 아주 아주 좋아요. 이게 기본 플랭크 자세. 저는 지금 이 상태에서는 한 일 분이나 이 분 정도 하시는 거를 권해요. 이게 이제 기본 플랭크 자세.
저는 모래시계 갖다 놓고 하기도 하고요. 초를 재기도 하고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기도 하고 그랬어요. 이제 얼추 된 것 같은데 이 정도 이제 기본 플랭크 자세 됐으면 그 다음에 변형 플랭크는요. 옆으로 이렇게 제 발을 잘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가서 엉덩이가 옆으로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또 한 십 초나 이십 초 유지. 이때 기울어진 쪽에 아래쪽으로 내려간 쪽에 다리가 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 아우, 지금 제가 또 힘들어가지고 떨리는데 이거 유지하면 지금 저의, 어, 왼쪽 옆구리에서 경련이 일어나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힘드네. 그 다음에 바꿔서 오른쪽으로. 요 자세를 할 때는 이게 손을 이렇게 주먹을 쥐는 것보다 펴서 바닥에 붙이는 게 좋더라고요. 이거를 또 한 이십 초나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시고, 이런 제가 힘드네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반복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그래서 트위스트라고 해요. 이렇게. 이거 하면요, 아우, 위하고 장이 격렬하게 운동을 시작해요. 아우, 땀도 나는데요. 하다가 힘들면 이렇게 몇 번 하시고 쉬었다가 다시 이어서 하셔도 돼요. 와우. 아우. 잠깐 쉬겠습니다. <laughs> 잠깐 쉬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옆으로 가장 고강도의 측면 플랑, 플랭크가 남아 있는데요. 측면 플랭크는 이 측면 플랭크가 옆구리 살을 다 빠지게 만드는 아, 힘든 플랭크인데요. 아직 제가 할 수 있겠죠? 이거는 요, 이럴 때는 요 자세를 할 때는 여기 손바닥을 완전히 펴시는 게 좋아요. 이게 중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쓰러지거든요. 이거 주먹을 쥐면 중심 잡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편 다음에 다리를 뻗고 이렇게 들어요.
요 상태에서 팔을 들고 유지를 하셔도 되고요. 이것보다 이제 좀 더 고난도가 여기다가 이쪽 팔을 드는 거예요. 이러면 아우 중심 잡기가 힘들거든요. 한번 유지를 해보세요. 이때 요 아래쪽 다리, 어, 종아리 있는 부분, 정강이 있는 부분이 바닥에 안 닿아야 돼요. 발만 닿아 있고 떠 있어야 되거든요. 아, 반대편으로 다시. 어우, 힘드시죠? 저도 힘이 듭니다. 반대편으로 가서 다시. 다리를 들고 팔을 들고 이 상태로 좀 유지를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발을 이렇게 드는 거죠. 저는 이상하게 오른쪽이 훨씬 수월하네요. 오. 아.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린 동작을 반복해서 매일매일 해보시기 바랍니다.